오늘은 창세기 삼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묵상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입니다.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브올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단하바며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고 데만 족속의 땅이 땅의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브닷의 아들 곧 모압들에서 미디안 족속을 친 하닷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닷이 죽고 마스레가의 삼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라가 죽고 유브라데 강변 르호봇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볼의 아들 바알하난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볼의 아들 바알하난이 죽고 하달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바우며 그의 아내의 이름은 므헤다벨이니 마드렛의 딸이요 메사합의 손녀더라. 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면 이러하니 딤나 족장, 알와 족장, 에뎃 족장, 오홀리바마 족장, 엘라 족장, 피논 족장, 그나스 족장, 데만 족장, 밉살 족장, 막디엘 족장, 아람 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에돔 족장들이며 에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와 사람이 다스리는 나라. 하나님의 언약의 복을 계승한 야곱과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과 에서로 시작된 그 에돔의 형성과 번영의 과정을 보게 됩니다. 에돔은 형제인 이스라엘, 야곱과 함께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을 누릴 수 있었지만 음, 기회를 저버리고 세일에 거주하는 호리족속과 혼합되었습니다. 그들의 호리족속의 딸들을 아내로 맞이하면서 혼합되었는데요. 우상문화에 기초한 나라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에돔의 에서의 후손의 에돔의 족속들은 결국 이스라엘의 대적이 되었습니다. 삼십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에는 왕이 다스렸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 근데 에돔에, 에돔에는 왕이 다스리는 나라였다.
이스라엘의 왕은 사실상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왕이 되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스라엘입니다. 아직 그만큼 번성하지 못했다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또 모세와 여호수아, 이것을 족장시대라고 하죠. 족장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셨고 애굽에서 번성할 때까지요. 그래서 번성한 이후 모세를 통해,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 정복을 이루게 되었을 때, 그때까지가 이제 족장 문화인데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였죠. 가나안 정복 이후 여호수아가 죽은 다음 과거의 족장들과 같은 지도자가 없었습니다. 제사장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나라가 되어야 했지만 제사장들의 부패와 타락, 그래서 사사시대를 맞이하게 되고요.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 사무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도 다른 열방과 같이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려 줄 것을 요청하게 되죠. 사울을 시작, 시작으로 해서 왕정시대가 형성됩니다. 음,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하신 말씀이죠. 삼 상 팔 장 칠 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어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라는 말씀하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에 의해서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나라가 시작되더라. 이것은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왕이 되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버렸다. 이런 표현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리면서 인도하실 때 에돔은 이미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렸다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과 에돔의 차이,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와 사람이 다스리는 나라의 차이다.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시고 에돔을 다스리는 왕은 사람이다. 이 중요한 차이점입니다. 이것은 모든 시대에 계속되어지는 것이고요. 오늘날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왕이 되어 다스리시는 나라에 속한 사람이 있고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 누가 우리의 왕이신가? 나를 다스리시는 왕은 누구신가? 바로 이 문제입니다. 이 두 나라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사람들이 다스리는 나라. 우리는 어디에 속한 사람들인가?
성경 전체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뇨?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이스라엘 야곱을 불러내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 기생하셨던 그 언약의 복, 모든 민, 민족이 너희를 통해서 복을 받는다 하셨단 말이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신다. 그 복의 핵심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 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브라함을 불러내시고 이삭과 야곱, 또 유다와 다윗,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 이건 성경 전체에 나타나 있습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변함없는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께서 레위기는 제사법이죠. 거룩한 삶에 대해서, 성결한 삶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죠. 어떻게 죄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도 죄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으며 그들이 어떻게 의롭고 거룩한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죄사함 받을 수 있는 방법, 의에 이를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제사다. 그래서 이 제사의 규례를 잘 깨닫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대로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제사를 통해서 용서받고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죠. 그럴 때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레위기, 제사법, 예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 속죄 제물이 예수 그리스도 아니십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그 피 흘리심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은 역시 레위기 이십육 장의 말씀과 뜻과 같아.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받고 의롭다함을 얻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변함없는 뜻이죠. 이 역사 속에 맹밌게 흘러가죠. 그래서 예레미야, 예, 북이스라엘은 망하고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렸던 이스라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유다도 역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다. 우상숭배 때문에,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죠. 그때 외쳤던 선지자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죠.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기록하게 하시겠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란 어떤 사람들이다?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사람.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의 최고의 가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율법은 의, 의의 기준이지 않습니까? 죄에 대한 깨달음이고 죄를 버리고 의롭다함을 얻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주님의 뜻이다. 즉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셨던 말씀은 유다가 속히 회개하고 돌아오면 좋으려니와 그렇지 않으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포로 생활 칠십 년 후에 다시 너희를 회복하게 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시련과 환난의 목적은 이처럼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심어서 죄를 버리고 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기를 원하셨다는 것이죠. 이것은 에스겔 선지자로 이어지죠. 예레미야는 환난 받기 이전이죠. 바벨론 포로 끌려가기 전이고 에스겔은 이미 바벨론 포로가 시작될 때 에스겔 선지자 십일 장 에스겔 십일 장 이십 절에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율례와 규례를 지켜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련과 연단을 보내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과 바로 연결되는 겁니다. 고린도 후서 신약으로 넘어오면 고린도후서 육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여호와 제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아멘. 그대로 이어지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목적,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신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성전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 가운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신약 성경에 넘어와도 하나님의 뜻은 변하지 않아요. 히브리서 팔 장 십 절에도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아멘. 레위기, 예레미야, 선지자, 율법과 선지자에 있는 말씀과 뜻이 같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언약을 맺게 하신 하나님의 뜻 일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의 마지막 부분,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이잖아요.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이것으로 인류 역사는 마감이 되는 거예요. 왜 환난과 시련이 이 땅에 쏟아질까요? 대환란, 예수님의 재림, 마지막 심판이 일어나는 이유는 뭐예요? 새롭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왕이 되어 다스리시는 의의 거룩한 백성들이 있는 곳이죠. 이 약하고 패역한 세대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 의의 나라, 의의 백성을 이 땅에 세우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변함없는 하나님의 뜻이죠. 그래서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에돔. 에돔은 역사 속에서 사라져버렸지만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왕이 되어 다스리시는 이스라엘은 지금까지도 존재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구원하시며 의롭다함을 얻는 언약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이고 이것은 영원하다. 매우 중요하죠. 이 땅에 영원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세요. 창세기에 창세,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주신 그 언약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고 오늘 구원하신 우리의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하나님은 영원하세요. 따라서 이 에돔이 이스라엘보다 먼저 왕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었다. 정치적으로 안정되어 보이죠. 근데 이것이 주는 중요한 의미는 야곱과 에서의 차이. 같은 아들인데, 이삭의 아들인데 에서와 야곱의 차이가 뭐냐는 거죠. 에서로 시작된 에돔과 야곱으로 형성되는 이스라엘의 차이가 뭐냐. 하나님이 왕이 되어 다스리시는 나라가 될 것인가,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나라가 될 것인가, 그 차이가 어떠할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사무엘 시대에 하나님의 왕이 되어 다스리는 이스라엘, 그 왕을, 왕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여 시작된 왕정시대의 사울을 시작으로 해서 어떻게 됐나요? 멸망으로 끝나고 말죠. 이게 성경이 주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하, 이걸 어찌 모르는고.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십칠 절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었다. 요한계시록은 심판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뜻이 어디에 있다?
이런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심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십육 절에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 앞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예수 그리스도의 열두 제자, 신구약의 모든 성도들이에요. 대표하는 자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며 이르되 감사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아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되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스라엘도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왕정이 시작됐을 때 그 왕이신 하나님을 버리니까, 그 말씀을 버리니까 어떻게 됐어요? 인간이 중심이 되어 사람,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다윗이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이유는 다윗은 자신의 왕이 아니라 비록 왕의 신분을 가지고 있었으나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의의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사람이 다윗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가장 합한 자였던 것이고, 그 이후의 왕들은 다윗의 길을 따르느냐, 다윗과 같이 정직하지, 정직하게 행하지 못하니까 우상으로 빠지더라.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기가 왕인 거죠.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시는, 다스리는 나라를 만들려고 했던 것이죠. 그것은 곧 우상숭배로 흘렀고 그 결과는 멸망으로 끝나더라. 아, 이게 성경이 주는 교훈 아닌가요? 음. 그러니까 오늘날도 간단해요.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나라에 살아가고 있지요. 사람이 왕, 예, 절대 권력자가 사람이죠. 그런 나라에 살고 있어요. 또 뭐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모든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민 역시 사람이에요. 사람들이 나라의 주인이다. 하나님이 없죠, 이 세상에는요. 그런 나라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거룩한 백성이 되어 하나님이 왕이 되어 다스림을 받는, 비록 우리가 이 세상에 사람의 나라에서 사람의 권력자 중심으로 세워진 나라에 속해 살고 있지만 그리스도인들의 실상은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란 말이죠. 그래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이 우리 마음에 기록되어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의와 거룩한 삶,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목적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복음을 통해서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의의 거룩한 백성이 더욱더 많아지는 이것을 우리의 삶의 목적으로 삼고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간단한 문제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극대화시켜서 자신의 왕이 되어 주인으로 타며 살아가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런 교회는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 주인은 목사나 성도들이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시고 주인이 되셔야 하는 것이죠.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 주님을 본받고, 그게 진짜 교회의 하나님의 나라죠. 그런 사람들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이어지겠지요. 간단합니다. 우리가 뭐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그 사람이 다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사람이냐? 그렇진 않아요. 나의 주인, 나의 왕이 누구냐? 누가 왕이 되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있는가? 하나님의 왕이 되고 하나님의 주권에 복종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그런 사람들은 영원, 영원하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저 천성에 서게 되겠지요. 그 나라는 멸망하지 않아요. 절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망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세워진 복음의 시작. 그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 그리스도가 왕이 되어 다스리시는 나라, 엄청난 박해와 핍박을 받았지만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존재하지 않습니까? 수많은 나라들이 흥하고 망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다스리시는, 왕이 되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도 존재하고 영원히 존재할 것이다. 아멘. 이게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입니다. 삼십삼 절 삼십구 절까지 에돔의 왕들이 나옵니다. 세습으로 이어진 것은 아니었어요. 벨라로 시작해서 요밥, 후삼, 하, 뭐 등등 하달이 마지막 왕의 특징. 그 왕의 특징은 뭐냐? 아들에게 세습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선출이 되었거나 혹은 힘센 사람이 왕이 되는 그런 나라였다. 그러니까 에돔은 그 시작은 야곱의 자손들보다 적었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가나안 족속들과 혼합되어서 크게 번성하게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나라가 되었고 그 결과 역사 속에서 사라졌다. 이게 중요해요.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 다스리는 사람의 나라였던 에돔. 에돔. 그때는 이스라엘은 왕이 없었다고 했으니까 번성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 역사 속에서 사라졌다. 사람은 영원하지 않거든요. 간단한 문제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다스리신 하나님의 나라에 속해 살아갈 것인가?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이 다스리는 나라에 속해 살아갈 것인가? 간단한 문제입니다. 지금 에돔이 뭐 왕이 되고 숫자가 굉장히 많아져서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정도로 크게 번성한 것처럼 보이는데, 그 번성이라고 하는 말, 숫자가 많아지고 재물이 많아지는 것, 혹은 정치 경제적으로 안정된 나라인 것처럼 보이는 에돔, 이 에돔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스라엘보다 더 안정적이고 번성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떻게? 영원하지 못하다. 역사 속에 사라졌다. 지금 에돔을 찾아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비록 숫자가 적고 좀 성장이 더딘 것처럼 보이지만 후일 애굽에서 이스라엘은 크게 번성하게 되죠. 그래서 모세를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인도하시, 인도하시는 가나안 땅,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곳에 하나님의 다스림받는 나라가 세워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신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의 의미는 뭐다? 하나님이 왕이 되어 그 율법의 말씀을 마음속에 두고 의와 거룩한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에요. 그게 아버지의 뜻이에요. 아버지의 생각이고. 음. 이것이 에돔과 비교할 때 당시 이스라엘 야곱의 후손들과 애굽의, 에돔의 모습을 보면 에돔이 더 번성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다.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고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게 된다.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겨자씨처럼 작아 보이지만 이것이 크게 번성하고 성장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가면 갈수록 더욱 강성해지는 겁니다. 이게 천국의 특징이에요. 비록 작아 보이고 세상 나라가 커 보이죠. 오늘 시대 보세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과 하나님이 없이 세상에서 인간의 능력을 극대화시켜서 살아가는 이 세상, 이 세상이 얼마나 강력합니까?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의 거룩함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건 정말 어리석어 보여요. 겨자씨같이 작아 아무 능력도 영향력도 줄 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 나라는 갈수록 강성해지고 번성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천국의 속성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구원하시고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게 하심으로써 온 땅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주님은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나라는 다 쇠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로 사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다. 아멘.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의 다스림을 받는 의의 거룩한 백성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 하늘에 간직한 영원한 하나님의 영혼이죠. 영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썩어져 버릴 세상에 힘 있는 사람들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이 세상의 사람들 인생은 결국 멸망의 길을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누가 우리의 왕이신가, 나의 왕이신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할 것이 아니라 진정 예수께서 나의 삶의 주인이시며 왕이시며 우리는 종된 마음으로 정직, 성실, 충성함으로 겸손함으로 그분의 말씀을 받아 순종하는 하나님의 나라, 의를 언제나 우리의 삶의 우선가치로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서게 될 것이고 이 땅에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속에서 살아가는 능력 있는 삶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오늘 에돔의 그 후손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때 에돔은 왕이 다스리는 정치 경제적으로 안정돼 보이고 크게 번성하는 것처럼 보입니다만 그들은 결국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셨던, 다스림을 받았던 에돔은 멸망의 길을 가고 말죠. 역사 속에 사라지고 말아요. 이스라엘의 대적이 되다가 멸망의 길을 가게 되는데, 그러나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 야곱, 이스라엘, 그의 후손들은 영원하신 하나님에 의해 거룩한 백성이 되어 영원토록 하나님이 존재하는 한은 이 땅에 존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되어 다스리시는 그리스도의 나라가 온 세상에 전파되기를 원하셨던 하나님, 이스라엘이 이천 년 전의 역사 속에 사라진 것처럼 보이지만 이스라엘은 지금도 존재합니다. 왜 그럴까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을 이어받은 계승하는 나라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온전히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우리는 생각합니다. 간단합니다. 이 세상에, 이 세상에는 사람이 다스리는 나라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가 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사오니 사람, 내 자신의 능력이 극대화되어 그 권력과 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우리의 왕이심을 인정하고 늘 성실함과 겸손함으로 충성과 정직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간직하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의의 백성이 되는 우리 가정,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또 우리 소중한 교회, 우리 모든 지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